안녕하세요. 고산식물티비입니다. 오늘 산행을 왔다가 어, 식물 하나를 어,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식물은 제가 일전에 한번 어, 영상에 한번 소개해 드린 식물인데요. 아, 이끼인 선태식물입니다. 선태식물. 선태식물 중에서도 예, 꽃송이 이끼라고 불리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면 아주 조그만한 아, 이렇게 꽃송이 같이 생긴 아, 이끼가 지금 보이는데요. 아, 이 아이가 아, 꽃송이 이끼입니다. 아, 꽃송이 이끼는 큰 꽃송이 이끼, 산꽃송이 이끼, 어, 꽃송이 이끼 이렇게 세 가지로 아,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 보여드리는 이끼는 높은 산에 서식하고 있는, 이게 자생하고 있는 예, 산꽃송이 이끼입니다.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꽃이 활짝 만개했을 때와 같은 아, 느낌의 예, 이끼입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꽃송이 이끼라고 불리는데요. 이 산꽃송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제가 아, 영상 자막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얼음이 이렇게 어려 있고 눈이 이렇게 쌓여 있는데요. 여기 보면 이렇게 깃털 이끼, 그 다음에 대호 꼬리 이끼, 이게 같이 이 자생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면은 산꽃송이 어린 유생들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산꽃송이는 어, 일반 꽃송이 이끼, 그냥 꽃송이 이끼하고 꽃송이 이끼보다는 아, 잎이, 잎이 더 많습니다. 훨씬 많습니다. 야, 이런 혹독하고 추운 환경에서도 이렇게 꽃처럼 이렇게 활짝 핀 느낌의 예, 산꽃송이 이끼는 예, 발견하기가 참 힘듭니다. 발견하기가 힘들 뿐더러 또 발견한다고 해서 극소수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예, 보려고 해도 보이지가 않는 아, 이끼가 되겠습니다. 아, 여기 하나가 또 있네요. 아, 얼음 사이로 이렇게 보면, 아, 하나, 이게 꽃송이 이끼가 이 나이가 이게 연륜이 많은 어, 꽃송이 이끼는 이렇게 보면은 잎들이, 잎들이 엄청 많습니다. 아, 얼마 되지 않은 아, 새끼 유생들은 아, 잎이 개수가 적고요. 이거는 완전히 성장한 아, 꽃송이, 산꽃송이 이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옆에 이렇게 유생이 있습니다. 이 이끼들은 어, 아, 씨앗으로, 그러니까 어, 열매로 이렇게 떨어져서 어, 이렇게 자생이 되는 게 아니라 아, 포자 삭이라고 있습니다. 이끼의 기본 삭이 있는데 그 삭병에 달린 이 포자가 떨어지면서 아니면 또 날아가면서 바람에 의해서, 그래서 이끼가, 그러니까 후세가 아, 이렇게 번식이 되는 겁니다. 예, 산에서 이렇게 산꽃송이 이끼를 보는 것 자체가 아, 힐링이 되고 어, 행복한 순간입니다. 아, 식물을 연구하고 탐구하는 저로서는 아, 이 아이들 보는 것만으로 아주 흐뭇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은 대통령 어, 선거날인데요. 아, 저는 어, 사전투표를 첫날 했기 때문에 오늘은 지금 산행을 하고 있는데요. 아무튼 이렇게 식물을 예, 이렇게 관찰하고 하는 게 아, 진짜 엄청 즐거움이 큽니다. 여기는 아, 고산지대라서 아, 눈이 아, 녹고 하려면 오랜 시간이 어, 걸릴 듯 합니다. 한 사월 초가 넘어가야 예, 눈이 녹고 얼음이 완전히 녹기까지는 아, 사월 중순까지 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해마다 제가 어, 겪어보기 때문에 압니다. 그러면 천천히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손톱보다도 작은 아이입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